얼마나 알고 계신가요? 지금부터 당신의 성경 실력을 확인해 보세요. 요한복음 성경 퀴즈 다섯 문제 시작합니다. 일. 요한복음 일 장을 참고해 주세요. 예수님을 처음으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부른 사람은 누구일까요? 베드로, 세례 요한, 나다나엘, 안드레. 정답 세례 요한. 이. 요한복음 삼 장을 참고해 주세요. 예수님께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들은 사람은 누구였을까요? 사마리아 여인, 빌립, 니고데모, 가룟 유다. 정답 니고데모. 삼. 요한복음 사 장의 내용입니다. 예수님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를 말씀하신 장소는 어디였을까요? 예루살렘 성전, 베들레헴, 사마리아 수가성, 갈릴리 가나. 정답 사마리아 수가성. 사. 요한복음 육 장의 내용입니다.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땡땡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. 땡땡에 들어갈 단어는 길, 문, 떡, 빛. 정답 떡. 오. 요한복음 십일 장 내용입니다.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예수님의 가장 유명한 외침은 무엇일까요? 두려워하지 말라. 나사로야 나오라. 믿는 자는 복이 있나니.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. 정답 나사로야 나오라. 몇 문제나 맞히셨나요? 댓글로 정답 개수 남겨주세요. 앞으로도 성경 말씀 함께 더 깊이 알아가요.